뜬 거야.
와, 나 지금 월드컵 포를란 7카는 이거 진짜 개사기잖아, 상이라. 중거리 슛 142, 7카인데 여러분들 겨자색이야.
난 이게 포를란 이거 진짜 개사기구나.
아, 이거 진짜 매콤한데 겨자맛? 상이라?
<laughs>
와, 이거는 진짜, 예, 와, 이분 나올 수 있겠네.
인정.
인테리어 한번 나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, 이분은?
진짜.
인테리어 이분이지, 여러분. 챔스는 진짜.
개 좋아 팀이. 팀 자체가 너무 좋아.
와. 구해줘야죠, 형님. 제가 진짜 나오면은 바로, 예, 어떻게든 제가 사가지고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신기한 형님, 저 믿어주십시오. 아, 진짜 여러분들 약간 이 정도면은 정말 매콤한 겨자 맛을 보여주는 중거리 슛이 될 수 있지 않을까.
맞아.
정말 먼 거리에서 슈팅 때려도 이거는 진짜 다 들어가 버리는, 심지어 ZD까지 사기적인 그런 부분을 보여주겠죠.
에. 그렇지.
예. 상기현 100점이야 몇 점이냐 포를란은?
네. 포를란 100 진짜 120점.
난 100점, 나도 120점. 나 진짜 솔직히 공미로 봤을 때는 굴리트랑 양대 산맥 유일하게.
나 100 진짜. 솔직히 인정 진짜.
야야투레가 양발로 안 나오면 내가 볼 땐 야야투레는 진짜 그냥 끝날 것 같고, 이 형님이 와
감성값이죠 그건. 포를란 근데 이거 진짜 좋아. 와.
매콤하다 매콤해.
에헤이.